자, 그 다음에 자, 후순위 가처분 아까 설명드렸죠. 말소 안 됩니다. 토지 소유자가 건물 소유자한테 토지를 인도하세요. 그런 이런 가처분이 있어요. 그럼 요거는 말소가 아니다. 자, 하나 보겠습니다. 십칠에 오삼삼. 자, 금촌동에 무엇이 나왔다. 그죠? 뭐가 나왔죠? 지금 나온 것이 건물만 왔다. 이럴 때 이제 이런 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낙찰을 건물을 받으면 안 됩니다. 거의 건물은 구십오 퍼센트가 철거입니다. 철거. 어, 철거 대상인데 땅 주인이 보통 뭐 올려놨습니다. 막 뭐 팔리고 할 때 이거 다 허들이에요. 보면은 땅 주인이 가만히 있나 건물주에 대해서 이 건물 등기부죠. 건물 등기부를 보면은 가처분 때립니다. 가처분. 이게 소유자죠. 땅. 옛날에 땅 소유자들이 건물 철거 및 대지인도 청구권 그런 이거는 땅 주인이 가처분 때리는 것은 요거는 후순위라도 인수가 되는 겁니다. 경매 뒤는 원래는 다 말소인데 요 가처분, 건물 철거 가처분, 요거는 무조건 인수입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요. 그럼 우리는 건물만 진행되는데 낙찰 받는다 안 받는다? 안 받는다. 대전제가 안 받습니다. 단 이런 거는 안 받는데 국가기관이 있더라. 요 후암동 같은 거 있죠. 이거는 어, 낙찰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십팔에 일삼칠. 요거는 용산구거든. 땅이. 용산구에서 일 년에 천오십만 원 지로 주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토지는 매각되고 주택만 온다. 안 받는 거죠, 우리가. 어, 안 받습니다. 안 받는데 이 용산구의 이 집은 땅이 이제 이 용산구 겁니다. 그러니까 일 차에서 서른두 명이 붙어서 오억에 팔립니다. 근데 너무 세게 들어왔어요. 오억에 팔렸는데 이 등하고 차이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잔금을 넣을지 안 넣을지, 만약에 못 넣으면은 다시 또 나올 겁니다. 나오는데 이건 좋은 거는 뭐냐면은 이 땅이 용산구입니다. 용산구, 용산구가 돼가지고 이 토지가 용산구죠. 용산구에 알아보니까 일 년에 천오십만 원.
지로 줘야 된대. 주는데 좋은 점은 여기 이제 이 일 층, 이 층, 지하층이 있거든요. 세 개 층이 있는데 그게 천, 일 년에 천오십이니까 하나 정도는 받아가지고 아마 세금 주면 돼. 세금 주고 두 개 층은 쓰고, 그죠? 어. 거의 평수도 괜찮습니다. 평수도 두 개 층이. 그러니까 하나 정도는 월세 받아가지고 지로 주고, 용산구에 주고, 요거는 이제 두 개를 쓰면 되고, 쓰다가 또 재개발에 들어가 빼면은 이제 아파트 분양권 크게 받는 거고, 막 옆에도 막 이십억씩 그래요. 보통 이만한 것 같으면은, 어, 땅 건물 같이 하시면 이십억 되고, 이 전망이 좋아요. 여기서 바로 그냥 막 내다보면 그냥 막 서울이 다 빌 정도로. 어. 근데 재개발이 힘든 것이 뒤에 남산이 딱 붙어가지고 이 고층이 질 수 있는가 그게 좀 의문스럽습니다. 이 남산 바로 밑에거든요. 이게 이제 남산을 가리게 되기 때문에 아마 재개발하기는 힘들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이 남산 요게 전망을 가리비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재개발하기는 어렵다 보여지는데, 막 그런 하여튼 목적으로 산 것 같아요. 많이 들어왔어요. 자, 근데 이제 건물만 오실 때 땅이 용산구다 크면은 이제 살만해요. 알겠죠? 어, 시청이다, 국가기관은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임차인 봅니다. 임차인은 우리 상가는요, 환산보증금을 따집니다. 보증금 플러스 월세 곱하기 백인데 일정 금액 초과하면 배당도 안 돼요. 자, 이거 봅시다. 이거 보면은 중랑구의 상가인데 이십오억에 팔렸는데 이 사람은 보증금 일억에 월세가 천백이니까 곱하기 백을 하면은 일억 천이고, 그럼 환산보증이 십이억입니다. 십이억. 자, 십이억은 이거 보다시피 서울은 이천십구 년도 구억 이하를 원하는데 십이억 같으면은 배당을 해준다 안 해준다? 안 해줍니다. 무슨 말이죠? 이십에 일공구사이칠을 봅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이 이제 상가가 팔리는데 이십사억짜리가 이십오억에 높게 팔렸네요. 팔리는데 상가입니다. 근린상가, 서울에 있는 상가인데 이 세입자가 근저당보다 조금 늦습니다. 좀 늦죠? 늦는데 문제는 이런 세입자는 사업자 등록을 하고 일억에 천백입니다. 환산보증금 십억입니다. 그러면은 요 때를 기준해서 이천십칠 년 유월 삼십일을 기준해 보면은 어, 자, 이거네요. 이천십칠 년 유월달 십일월 달 막 있는데 상가의 보호법을 보면요. 이천십구 년 주택 밑에 상가죠. 제일 끄트머리 보면은 이천십육 년이가 다시 이게, 이게 언제죠? 이천십칠 년 유월 달이네. 십칠 년 유월 달. 이천십칠 년 유월 달 십일월 달이네요. 그러면 이천십칠 년 유월 달 십일월 달은 자, 여기 들어가네. 여기 들어가죠. 서울은 얼마 이하입니까? 상관 맞나? 맞네. 서울은 이천, 자, 여기 들어가네요. 여기 들어가면은 서울은 사억을 넘으면 안 됩니다. 만약에 은행이 가져가고 지가 받을 게 있다, 사억까지는 됩니다. 근데 사억 천이 되면은 십 원도 못 받아요. 아시겠죠? 우선 변제권은 금액이 이 구간별로 상가도 이런 구간이 있어요. 여기에서는 육억 천이고, 또 그 다음에 어 최근에 제일 마지막에 된 게 서울이 구억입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는 아까 구간이 앞이죠. 그럼 사억을 넘어가면은 당연히 막 배당하고는 관계없습니다. 아예 무시했습니다. 상가는 이제 월세를 곱하기 백을 해서 더한다. 요거를 잘 기억하세요. 그럼 요거는 일정 금액은 요거는 사억입니다. 사억을 초과. 여기서는 사억을 초과하기 때문에 사억 초과하기 때문에 배당도 안 됩니다. 삼억 구천이 만약에 남았다 그러면 삼억 구천은 배당이 돼요. 되는데 사억 천은 십 원도 안 되고 딱 그거 정해놨어요. 자, 이, 자, 해놨네. 사억이야 해놨죠. 자, 요 구간입니다. 그러면 사억을 초과한 뭐 십, 얼마고? 십이억? 십일억? 십억이니까 안 된다. 자, 그 다음 봅니다. 서울에서 요, 이 누굽니까? 우리 뭐 영화 배우입니까? 비오톱 일 등급 임야에 강력한 규제가 있습니다. 그린벨트보다 센 게 소녀시대네요. 그죠? 태연이네. 사기를 당했다고 신문에 크게 나왔어요. 비오톱이 뭐길래 나왔습니다. 그 비오톱은 서울시 조례에 나옵니다. 조례에 보면은 이게 아주 어, 보존해야 된다. 이런 어, 일 등급 이렇게 보존해야 됩니다. 그래서 서울 임야는 거의 다가 비오톱 일 등급입니다. 비오톱 일 등급. 자, 한번 볼까요? 이게 사례가 지금 없네. 자, 서울의 임야는 보면은 대부분이, 자, 그냥 봅시다. 지금 빠졌네. 자, 서울의 임야 어떻게 검색합니까? 서울의 임야, 임야. 서울 임야 조심해야 됩니다. 거의 구십오 퍼센트가 비오톱이 들어갑니다. 예로 금액이 뭐 한 십억 넘는 거 봅니다. 십억 넘는 거. 검색해 보니까 이렇게 해서 뭐 우면동 있다죠. 우면동에 임야가 막 떨어지는데, 이렇게 막 떨어지죠. 떨어지는데 토지용 계획을 보면 이건 안 나왔죠. 이건 안 나왔는데 토지용 계획을 보면은 대부분이 자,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이거는 이제 생태계 보존 땅입니다. 그린벨트보다 더 규제가 심해요. 더 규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임야에 특히 서울의 임야에 쭉 보시다가 뭐 일종 뭐 자연녹지 이게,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일 끝에 있는 요 문구를 잘 보셔야 돼요. 여기서 걸려버리면은 완전 그거는 뭐 땅은 죽은 땅입니다. 죽은 땅. 흙만 있는 땅이다. 건축 불가. 그린벨트보다 더 세다. 이런 거를 이제 사기꾼들이 막 다니면서 싸게 사가지고 씨를 팔아먹고 막 도망가고 이런, 이런 게 많아요. 이거 걸리면 안 된다. 자, 우리 수강생에 보니까 요렇게 해서 이제 주촌면에 농지를 임대를 받아서 요리되는데 어제 요렇게 바꿨습니다. 그죠? 임대를, 어, 땅이 요건데, 이제 현재 요건데, 요건데 어제 갈아가지고 요렇게 이제 삼각형을 바꿔놓은 거예요. 이 수강생 농사를 짓느냐, 집은 적도 없는 사람입니다. 다 알아서. 다 돈만 있으면 됩니다. 돈만 있으면 이렇게 바꿔줘요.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임대 물건을 많이 낙찰받고, 요거는 낙찰받으면은 대부계약서를 만들거든요. 자산관리공사 전화하면은 바로 보내줍니다. 그러면 이제 두랑째 보내주면 저한테 이제 계약서 서로 쌍방이 왔다 갈 필요도 없어요. 그럼 그거를 들고 자기 동사무소 신청하면은 막 분명히 조사 놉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변경 전 변경 후 이렇게 사진을 딱 붙여 보내주면은 바로 뭐 쳐다보도 안 하고 주겠죠. 그죠? 어, 아, 농사 잘 짓고 있네. 이렇게 보니까. 그죠? 어, 그러면 해줄 겁니다. 그럼 여기에 국유재산 대부계약서를 자산관리공사 받고 자기 동사무소에 신청하면 된다. 그래서 제가 뽑은 겁니다. 천 이상 쭉 본게네 뭐 평창에부터 홍천에 고양시 등등등등 많이 있습니다. 찾아보니까 있으니까 두 페이지를 보시고 여러분 하나 골라서 찍어가지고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경남에 있던데 부분에 아, 경남에 부분에 있던데.
예. 예, 또 찾아보세요. 막 있을 겁니다. 어, 찾아보고 지금 요거 몇 개만 일어나서 그런데 페이지가 서른 페이지 넘어가서 내가 막 빼봤는데, 어, 찾아보셔. 그래가지고 여러분도 요렇게 해서, 어, 요런 땅을 트랙터가 밀면 이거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돈 얼마 안 듭니다. 트랙터 뭐 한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주면은 밀면 됩니다. 뭐 되고, 요새 양파 심고, 뭐 시금치 심고 이러면 될 겁니다. 요새는. 아마 내일 모레 한파가 온다 하니까 빨리 심어야 되겠다. 그죠? 심고 바로 신청하면 됩니다. 빨리 하세요. 여러분들도 이런 거. 공매 많이 있죠? 천 넘는 거, 어, 천 넘는 거, 이런 거 하면 좋습니다.